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오이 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물을 끓여서 전통식으로 한번 해봤지만은 이번에는 물을 끓이지 않고 물이 없이 편안하게 한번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재료는 오이 50개입니다. 50개. 꼬투리도 상당히 싱싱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찔쭉하니 약간 가느다란 피클보다 더 큰 놈 오이를 사용하면은 아주 좋겠습니다. 자, 재료는 네 가지 뿐입니다. 골마지 덜 생기기 위해서 소주를 한번 넣고 부패 방지를 위해서 넣는 게 도움을 줍니다. 식초 500cc, 설탕 1kg, 소금 1kg 동일량을 넣고 절여 보겠습니다. 네, 꼭지가 너무 크니까 조금 남기고 바짝 따면은 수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쁘게만 살짝 이렇게 따줍니다. 자, 이게 꽃도 따고, 네, 이렇게 꼭지를 따고 이 꽃을 다 땄습니다. 자, 그럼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소금을 200cc, 100cc 넣어도 되고 200cc 넣어도 되고, 소금의 양을 여기에 겉에 씻을 때 약간의 소금이 넣으면은 미끄러운 부분을 씻어내겠습니다. 관계없습니다. 물은 오이가 잠길 정도로만 잡겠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하는 데는 소금이 최고입니다. 자, 그럼 불순물을 제거하기까지는 5분만 담그면은 농약 성분, 이물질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5분 동안 담가 놓겠습니다. 네. 자, 이거를 손으로 상처를 안 나게 잘 또 첩을 한번 이렇게 세척을 해줍니다. 소금물로 이렇게 겉을 이렇게 닦게 되면은 미끈미끈한 이물질 같은 거나 아주 잘 소독 겸 잘 이물질이 제거됩니다.
이렇게 흐르는 물에 잘 씻어서 건져 놓습니다. 또 한번. 자, 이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씻으면 아주 깨끗합니다. 자, 물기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한 30분 쭉 빼놨대 거의 물기가 다 마른 상태입니다. 자, 그래도 수분 제거가 있을 경우에는 골마지가 생기므로 잘 수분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깨끗한 거지로 이렇게 잘 수분 제거를 해줍니다. 수분 제거를 안 하면은 골마지가 필 염려가 있습니다. 자, 그럼 통에 넣고 정해 보겠습니다. 자, 플라스틱이니까 넓은 데다 하기 위해서 여기다 일단 1차적인 거는 넓은 데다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안에 플라스틱이니까 김장용 봉투, 식품용 봉투를 갖고 안에다가 두 겹으로 이렇게 포개 가지고 딱 넣고 여기에다 한번 잠궈 보겠습니다. 자, 오이 50개에 설탕 1kg, 소금 1kg, 네, 식초 500cc, 소주 한 병 되겠습니다. 자, 오이를 밑에다 칸칸이 나란히 놓습니다. 네, 나란히 놓고, 자, 소금 한 주먹도, 설탕도 일단 한 줌씩 넣습니다. 자, 또 넣고, 자, 식초 500cc, 골마지 부패 방지를 위해서 소주 한 병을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틀 뒤에 우아래 또 한번 이렇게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이틀 뒤에 뵙겠습니다. 이틀이 지나서 한번 개봉 또 해보겠습니다. 뒤집기 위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겉에는 이렇게 덜 절여졌습니다. 자, 속 안에는 수분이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자, 속 안에는 약간 노리끼리 하네요. 아주 쫀득쫀득 하기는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반대로 뒤집어 놓겠습니다. 자, 덜 절여진 건 이렇게 퍼었습니다. 잘 절여진 거는 이렇게 쫀득쫀득해서 오이가 피클 마냥 잘 절여졌습니다. 자, 이런 거는 밑으로 해서 반대로 뒤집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더 절인 다음에 옮겨 담겠습니다. 자, 하루 지나서 옮겨 담기 위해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꼬들꼬들 하면서 아주 잘 절여졌네요. 예. 자, 옮겨 담겠습니다. 자, 냉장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옮겨 담았습니다. 그 물을 그대로 붓겠습니다. 네, 이렇게 옮겨 담았습니다. 자, 누름판으로 요즘에는 이렇게 누름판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도 국물이 넘치게 꼭 눌러 놓습니다. 이렇게. 자, 항상 이 곰마지가 안 피기 위해서는 물에 잠겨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겠습니다. 냉장 보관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담가놨던 물을 끓여 가지고 담가놓은 오이지입니다. 지금까지 아삭아삭해서 1년이 지났지만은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네, 기간이 되면은 오이지 냉국과 오이지 무침을 한번 잘 무쳐서 드시기 바랍니다. 며칠 뒤 무치는 것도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